예, 다음은 로타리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MT5 73 같은 경우에는 2m 10인데 지역과 그 지역의 토질에 따라서 조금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저희들 같은 경우는 2m 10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로타리는 540, 750, 1000 변속 기아가 있는데요. 기본 로타리 같은 경우에는 540에 세팅을 하고요. 하강 속도는 전기와 반대로 빨리 떨어지게 되면은 로타리 경운날이 땅에 닿는 순간 시동이 꺼질 수도 있고요. 또 나중에 반복적으로 무리하게 하다 보면은 클러치 쪽에도 많은 슬립이 생겨서 클러치 마모도 일어날 수 있으니까 하강 속도는 항상 천천히 떨어질 수 있게끔, 상한 설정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자기를 최대치 들고 또 최대치 내려오고 하다 보면은 그만큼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로타리 같은 경우도 땅에 닿지 않는 범위 내에서 상한 설정을 해서 다시 하강을 하게 되면은 그만큼 빨리 작업할 수 있는 상한 설정입니다. 예, 수평 자동 기능은 논 자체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편편하지가 않다고 봤을 때에 기계는 좌로 우로, 본체는 좌로 우로 기울어지지만은 로터리만큼은 항상 편편하게 움직여서 논 자체가 높은 부분을 갖다가 낮은 쪽으로 이렇게 골라주는 그런 수평 자동 기능입니다. 예, 크루즈 기능은 자동차는 속도를 얘가 120km면은 딱 세팅시키면 120km 쭉 가듯이 그렇게 가는 거고요. 이 트랙터 같은 경우에는 최대 RPM을 세팅시키고 그 다음에 내가 적정한 1500 정도를 세팅하겠다 하면 두 개 그 RPM을 세팅을 시켜요. 그래서 작업을 할 때는 최대 RPM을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작업이 끝나고 턴할 경우에는 내가 세팅시킨 1500 RPM을 눌러서 1500 RPM에서 회전을 하고 난 뒤에 다시 작업기가 시작할 때는 최대 RPM을 눌러서 작업하는 그런 turn up 기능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로타리 같은 경우는 이제 부하량을 따지는데요. 계기판의 RPM이 최대 2600 RPM인데 적정한 RPM이 2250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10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540이라는 요 그림이 되어 있는데요. 요 범위에서 상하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범위를 작업하는 게 제일 적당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MT5 73 로타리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시동을 걸고요. PTO 단수는 540, 750, 1000 RPM 중에 540으로 세팅을 하고요. 우측에 있는 상한 설정은 최대한 다 들을 필요 없으니까 절반 정도 들게끔 세팅을 하고요. 하강 속도는 전기 작업할 때는 빠르겠지만 로타리는 조금 더 천천히 작업될 수 있게끔 그렇게 세팅을 하고요. 그 다음에 PTO는 자동 수동이 있는데 자동으로 해서 로타리가 들리게 되면 자동으로 끊기는 기능을 설정하고요. 그 다음에 작업 중 크루즈 컨트롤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은 최대 RPM을 사용하다가 턴할 경우에 고 RPM을 사용하지 않고 1500 RPM 정도의 세팅을 해서 크루즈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크루즈 컨트롤을 연결했습니다. 최대 RPM으로 가고 있는데요. 힘이 지금 남아돌고 있거든요. 변속 단수를 2단에서 3단으로 바꿔보겠습니다. 3단을 했는데도 힘이 남아도네요. 4단으로 바꿔보겠습니다. 후진을 해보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고속으로 하겠습니다. 끝에 와서 좌측으로 턴할 때는 RPM을 1500으로 낮추고요. 로타리가 저절로 상승했습니다. 자, 턴을 했고요. 다시 원터치로 하강을 시킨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을 고속으로 누릅니다.